한국과 일본을 비교할 때 한국인, 일본인뿐만 아니라 외국인들도 입을 모아 똑같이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한국은 무엇이든 빠르게 처리된다. 빨리빨리 하려고 한다. 반대로 일본은 아날로그적이며 무엇이든 느리다. 한마디로 매뉴얼이 느릿느릿한 나라라고 말이죠. 그래서 상반된 속도 차이로 인해 한국과 일본은 자주 외국인들에게 비교가 됩니다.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말들에 크게 공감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공공기관이나 여러 곳의 느린 처리 속도는 문제를 만들고 싶어 하지 않는 일본 사람들의 성격으로 인해 매뉴얼대로 처리하기 때문이며 또 보안에 굉장히 신경 쓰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두 번, 세 번 확인하며 듣는 경우가 대다수입니다. 하지만 최근 일본에서 웃지 못할 일이 발생했고 많은 일본 사람들이 일본의 아날로그적인 부분들에 크게 분노하며 옆 나라인 한국을 따라하자 공공기관들은 한국을 보고 배워라, 한국에 도와달라고 하자 등 한국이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일본 사람들이 보안에 매우 민감한 이유는 보안이 좋지 않아 피해를 보는 상황이 여러 번 발생했었기 때문인데요. 만약 여러분들은 내 통장에서 내 의사와 상관없이 돈이 빠져나가는 상황은 이해가 되시는 상황인가요? 일본에서는 실제로 은행에서 돈을 맡겨놓은 사람의 돈을 몰래 빼간 적이 있으며 1900년대에는 은행이 돈을 몰래 써버리고 들키자 돌려주지 않는 어이없는 상황까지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본 사람들이 은행에 돈을 맡기지 않고 지폐로 들고 있는 경우나 카드 대신 현금을 사용하는 이유가 이러한 이유 때문입니다. 물론 재해가 발생했을 때 전기가 안 들어와 카드 단말기가 먹통이 되면서 크게 피해봤던 적이 있던 것도 영향이 있겠죠. 그만큼 일본인들은 보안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일본 전국에 있는 우체국에서 보안에 민감한 일본 사람들의 심기를 건드린 일이 발생했습니다. 금융상품을 거래한 고객의 정보를 포함해 여러 서류들이 분실되는 상황이 발생한 것인데요. 어느 정도인지 확인해보니 적어도 6만 7천 명분에 달합니다. 분실된 서류들은 고객의 모든 정보와 금융정보들이 포함되어 있어 일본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고객의 이름, 은행 계좌번호, 거래일자, 주소 등이며 이 정보들은 10년간 보관하는 것이 일본의 정책인데 최근 서류의 보관 현황을 조사하는 과정에서 6만 7천 명분이 분실되었다는 사실이 드러난 것이죠. 만약 이 서류들이 한국처럼 디지털로 되어 있을 경우에는 분실되지 않아도 되는 자료들이었지만 일본에서는 종이로 보관하고 있었고 이것이 분실된 상황입니다. 항상 일본에서는 디지털 후진국이라고 스스로 부를 정도로 아날로그를 고집하는데 이것의 이유는 보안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자랑하던 아날로그 방식으로 또 보안에 문제가 생기자 일본 사람들은 분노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상황을 안쪽에서는 개인정보들이 분실한 게 아니라 중국이나 한국에 판매한 것이 아니냐, 한국이나 중국에서 빼간 것이 아니냐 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자 일본 네티즌들은 행정 속도도 느린데 보안조차 제대로 안 되는 게 말이 되냐라며 아날로그를 벗어나야 된다며 한국의 빠른 처리 속도라도 배워야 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현재 서류가 분실된 사람들은 자신의 통장에서 언제 돈이 빠져나갈지 모르는 공포에 떨고 있습니다. 그럼 이 내용에 대해서 일본 사람들의 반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라 전반적인 산업을 디지털화한다는 정부의 반대에 그렇게 되면 기업이나 나라에서 디지털 보안 관련 전문가를 고용해야 되고 이것은 기업에게 큰 손해를 안겨주게 된다. 나라에서 고용비를 줄 게 아니라면 아날로그에서 바꾸려고 하지 마. 이 일을 계기로 일본도 아날로그에서 벗어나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질 거다. 서류가 분실된 사람들은 어쩔 수 없지만 분실된 것으로 피해 사례가 발생한다면 기름을 붓는 격으로 디지털화가 가속화될 것. 그나마 일본 옆에는 속도에 미쳐있는 한국이 있기 때문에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3000년이 넘는 시간 동안 한국은 한 번도 일본에 쓸모있던 적이 없는 나라지만 디지털화할 때는 처음으로 쓸모있을지도. 그러니까 한국인들도 일본을 도울 수 있어 기뻐할 거야. 한국의 도움을 받는 것은 매우 석연치 않지만 중국보다는 낫겠지. 내가 살면서 한국 도움을 받게 될 줄은 몰랐네. 정말 일본은 우리의 힘으로는 탈 아날로그를 못하는 것인가? 분명 분실된 자료들은 한국에서 가져간 자료일 거다. 한국은 이런 식으로 일본의 기술들을 훔쳐갖고 지금을 스마트폰, 세탁기, 냉장고, 밥솥들을 만들고 있다. 면밀히 조사해야 돼. 이제 일본도 한국처럼 망하겠구나. 한국에서 최고로 많은 돈을 버는 직업은 해커라고 한다. 일본도 이제 해커가 각광받는 직업이 될 거야. 무슨 소리야. 나는 한국에서 일본어를 가르치고 있는데 한국 고등학생들이 가장 원하는 직업은 공무원이고 해커는 없어. 한국은 지금의 일본 시스템을 따라하고 싶지만 그러지 못한다. 왜냐하면 디지털은 공부하고 돈만 있으면 가능하지만 일본의 아날로그적인 시스템은 오랫동안 많은 사람들의 노하우와 노력이 필요하기 때문이다. 그런데 아날로그를 벗어난다고. 과거에는 현명한 사람이 많았어. 그런데 모든 과거는 종이에 기록하고 보존했다. 왜 그런지 알아? 그것이 가장 안전하고 최고의 보관 방법이니까. 지금 일본에서도 머리 좋은 사람들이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한 것을 적용한 거야.
너는 바보야? 과거에는 디지털이 없었어. 컴퓨터가 발명된 것은 엄청 오래된 얘기야. 과거에 컴퓨터가 있었다면 그들은 종이가 아니라 컴퓨터에 저장을 했겠지. 며칠 전에 컴퓨터와 SNS 세대인 지금의 10대는 20년 전에 10대 지식의 반밖에 안 된다던데 이 댓글 보니 진짜라는 걸 알았다. 정부에서 디지털을 주도한다고 말은 했는데 현재 일본 상태로는 최소 30년은 흘러야 지금의 한국 수준은 되려나? 지금 10대와 20대가 적어도 40대 50대는 돼야 나라가 바뀔 거다. 그러니 네 말대로 적어도 30년은 지나야 된다는 이야기지. 디지털의 안전성에 대해 한국이 일본을 대신해 실험하고 있는 것. 그러니 우리는 좀 더 한국 상황을 지켜보면 돼. 굳이 섣불리 한국처럼 디지털에 집착하지 않아도 된다. 한국이 일본을 위해 먼저 시험을 치르는 중이니까. 나는 2019년까지 한국에서 살았는데 은행에 갔을 때 오로지 태블릿 PC로 모든 것을 처리하는 것에 놀랐다. 그리고 대부분의 은행 업무는 스마트폰으로 가능해. 하지만 일본에서는 3년이 지난 2022년인 지금까지도 종이에 적고 은행 업무 보려면 은행에 방문해야 된다. 수준 차이가 심해. 한국인 잡았다. 은행에서 태블릿 PC로만 업무가 가능할 리도 없고 만약 그렇다면 보안이 엉망이라는 뜻. 절대 장점이 될 수 없어. 은행은 사람이 가장 조심해야 되고 보안이 최우선인 곳이니까. 그래서 6만 명이 넘는 사람의 자료가 사라졌어. 아날로그가 안전하다는 것은 나이 든 사람들의 망상일 뿐이야. 디지털이 더 안전한 시대가 되었다. 내가 컴퓨터를 잘 다룰 줄 모르니까 적어도 내가 죽기 전까진 디지털 시대를 거부한다. 디지털 시대로 바꿔가야 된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무식한 거야. 한국처럼 디지털로 모든 것을 얘기한다면 과연 1000년, 2000년 뒤에 한국에 대한 역사가 기록되어 있을까? 컴퓨터 정보는 삭제되면 그만. 하지만 종이에 적혀 있는 것은 1000년 뒤에도 기록이 남아있을 거야. 나는 1000년 뒤는 관심 없어. 앞으로 100년도 못 사는데 1000년 뒤에 세상을 내가 왜 알아야 해? 그리고 지금 기록들을 그때까지 남겨줘야 될 이유가 있어. 한심한 것은 우체국의 자료는 완전히 개인적인 정보들 뿐이다. 이걸 왜 남겨줘? 내가 가장 이해할 수 없는 것은 80년대 일본에서 파격적인 성장을 할 때 왜 디지털화에 관심을 갖지 않은 것인가? 나라 발전에 일본보다 한참 모자랐던 한국이 이제는 일본보다 훨씬 현대화에 적응한 모습. 단순 경제적의 문제가 아니라 뭔가 있어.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영상을 위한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